귀여워. 이거 누가 사줬어?
응? 이거?
바로 수랑 앞에
옷 맞출 때,
줬어?
준비해드린 소금이랑 간장 뒤에다가 주시면 되세요.
응, 거기서 하나 준다 그래가지고. 아니, 저희가 이쪽으로 와야겠는데?
왜?
음.
왜 웃어?
응?
왜 웃어?
다리 그게 되죠?
따뜻한 사람. 빨갛냐? 아니, 빨갛냐? 되게 귀엽, 귀여운 빨간색이야.
먹어. 먹어.
아,
이거 옷 꼬맸어? 앞에?
그러니까 똑딱이.
아, 똑딱이로 달았어?
엄마가 달아줬어.
아, 정말 능력자셔. 어떻게 칼이 저렇게 잘 빌까?
완전 갈면?
응?
갈 별로 안 빨가네.
두 시간 이상 찐 전복이에요. 전복 앞에는 전복 내장으로 만든 소스고요.
맛있겠다.
소스 만든 마스카포네 치즈 넣어가지고 만들었어요.
오.
옆에 준비해드리는 거는 전복 내장으로 만든
와.
안 보여요.
안 보여?
괜찮아요. 드세요.
왜 웃어?
응?
왜 웃어? 그렇게 웃지 마. 빈 것 같아.
빙고 웃음이 나오게 하는 맛이야.
그래?
응.
맛있어?
응.
맛있을 것 같은 냄새 났어.
기다려봐. 이제 어떤 냄새 나보다.
Hurry up, hurry up.
응?
맛있어. 맛있어. 그 소스가 진짜 맛있다. 이 소스는
응?
마법의 소스다. <laughs> 다 긁어 먹었어. 보여?
응. 해다 먹고 싶다. 너무 맛있다.
손으로 받아주시면 되시고요. 가리비 관자에 참기름 만든 크림입니다.
맛있겠다. 야. 아, 귀여워. 이빨 같아. 안녕, 안녕, 안녕. 어, 귀엽다, 근데.
가리비 관자에 참기름 만든 크림입니다. 참기름, 계란 노른자 넣은
완전 보들보들. 보들보들.
가리.
참치.
안 돼.
근데 그 동영상으로 찍어. 그러면 되지.
어때?
완전 이때까지 먹던 거랑 색다른 그거야. 훈연파. 빠, 빠. 훈연파까지. 아, 집에 가서 또 해야 된다니 정말 정말 싫다. 오빠가 할래 그럼?
그래, 내가 해줄게.
너무 찍지 그랬어.
광어 준비해드릴게요.
신기한 맛을 보여줄게.
어? 초밥 어디 갔어? 음.
아, 그러니까.
맛있어?
지금 감량은 괜찮으세요?
네.
할까 봐.
뭐야?
어, 왜 자꾸 넘어뜨렸어?
One, two, three.
응?
Three. 세 개.
먹어 그냥.
제주도 양맛.
응?
제주도 양.
응.
나.
감귤이랑?
음.
응?
아,
맛있구만.
단새우
엥, 와, 진짜 크다.
아, 귀엽다 되게.
되게 탱글탱글해. 이렇게 탱글탱글할 수가 있지?
아, 제가 아마이.
봐.
네, 똑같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탱글탱글해. 음, 맛있다. 왜? 왜?
응?
맛있어서 웃음밖에 안 나와?
응. 단새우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왜?
너무, 너무 충격적인 맛이었는데? 아, 그 단새우가 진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지금까지. 이게 먹었, 먹을 때가 뒤에 게 제일 맛있어. 앞, 앞에 게 기억이 안 나거든.
페이크다. 페이크다. 왜? 왜?
<laughs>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응. 표정이, 표정이 좀 이상했는데?
아니, 그래?
왼손잡이 아니셨었나요?
아, 양손 다 써요.
아, 그러세요?
네, 괜찮아요.
어, 첫방이 편하세요?
어, 상관없습니다. 맞춰주시냐, 그치?
응. 저 파리 위치 맞춰드리는.
상관없어.
어때? 이거 거?
말 안 해줄 거야.
그래?
빨리 먹어봐.
빨리 먼저 말해줘. 듣고 먹을래?
싫어.
유정이의 평을 듣고 나랑 얼마나 다른가. 역시 나 우리는 입맛이 달라 하면서 먹을 거야.
아니, 빨리 먹어봐.
맛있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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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롱. <laughs> 맛있지롱, 맛있지롱. 어때? 어떤데?
응?
간새우가 더 맛있어?
응, 난 이거, 이거?
난 이거.
이건 단새우가 좀 더 자극적이야.
아, 근데 그런 탱글탱글한 거는 있지. 탱글탱글.
아니, 이거 이게 더 맛있나?
아니, 그냥 오빠 개인적인 그거지. 그냥 내 주관적인 그거.
입에 바로 넣었을 때 자극은 단새우가 더 셌는데 씹으니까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할 때마다 유정이가 했던 말이 생각나.
뭐?
이러려고 열심히 돈 버는 거라고.
어.
난 백수지만.
아, 아니, 원래 다 잘 먹고 잘 살자고 돈 버는 거랬어.
응?
바로 드십시오.
오빠, 근데 이거, 이거 맞네? 아, 이거 아니구나. 왠지 캄, 왜 이게, 이게 맞나 했어.
응, 저게 저거야. 이게 좀 디테일한 샷 찍기는 이게 좋아서. 먹어. 오른손으로 드세요. 오른손으로 드세요.
일부러 이렇게 놔주시는 거.
응.
맛을 보여줄게. 한 입에 짜 하지나?
응. 짠. 얘기하느라 못 찍었다. 먹어. 맛이 어때요?
아, 안 해줄 거야. 비밀이야.
치사, 치사 빵. 이거 왜 이렇게 상큼해?
맛있지.
음. 드세요.
맛있어.
와사비 좋아하시면 곁들여 드세요.
음.
잠깐만, 뭘 찍어줘?
음. 돌려. 돌아가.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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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기대된다 얘는.
그 소금이 딱 한수야.
그러니까 소금이 진짜 기대된다.
한수야. 빨리 먹어봐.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미쳤다리, 미쳤다리, 미쳤다리.
음. 방어가 나왔어. 수향이 가고 있다는 얘기야. 아, 진짜 미쳤다.
그리고 맛있지?
음.
맛있지.
그냥 맛있다가 아닌데? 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게 입에서 살짝 녹, 녹, 녹듯이 없어지잖아.
응.
근데 그게 아까워서 씹기가 싫은데 씹으면 맛있으니까 계속 씹게 돼.
정신 차려.
아, 아파, 아파, 하지 마. 그 사람 따라하는 건데?
누구?
강상태?
강상태가 누구야?
사이코는, 사이코지만 괜찮아? 그 형, 형.
아, 형?
지금 두 편 남았는데, 와, 연기 미친 것 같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음, 난 안 봐도 잘라봤거든?
응.
근데 연기 원래 그 아저씨 원래 그 아멜리아부터 연기 엄청 잘했어. 향미도, 향미도, 향미도.
형이 넌, 어, 그 땅콩 그게 얼마라고. 왜 나는 땅콩 써 있어. 아, 못 봤지.
쉬면 보지.
드세요?
아니, 한 입에 못 먹었겠는데?
그렇게 커?
어. 응.
응, 조금 남네.
맛있다.
이미 유정이의 그 진실의 미간에서 다 나왔는데?
있는데 그거 잘라서 안 보여. 생각해서. 연어야. 오빠 이것 봐.
우와.
탱탱이야. 음. 음. 드래곤볼 같아.
연어알 바로 드세요. 국내산 연어알 되겠습니다.
네.
가장 부드러우신.
오빠 이것 봐.
우와.
탱탱이야. 음. 잘 먹어.
밥, 이렇게 뜨거운 밥에다가 다 올려가지고 팍, 팍, 팍 바로 입에 넣는 거야. 얼마나 맛있을까?
얼마나 맛있게요?
맛있어?
아니, 그럼 다 먹어야지.
어떻게 김이 저렇게 쫙 잘려?
칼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예리하면 날카로우면
네, 이도로 맞게. 참치 등살하고 뱃살 다져가지고 대파 흰소금하고 무와 함께 섞어서
나 한 번만 보여줄래요?
레기 레기.
어, 초점 안 맞아.
아, 그래?
됐어요? 응.
편식하는 애들도 다 먹겠다.
응?
편식하는 애들.
여기 오면 편집 못하지 않을까?
편식? 어.
음. 아, 이게 일 번이다. 이게 제일 맛있다.
난 못 먹어. 다 맛있어.
근데 장어를 먹으면 장어가 제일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아, 단새우가 더 맛있나?
오빠 마음속으로 정해봐. 먹는 동안 잘 생각해봐. 맛을 음미하면서. 아, 맛있어.
음, 맛있어, 정말요?
왜?
너무 맛있으니까 유정이 주고 싶어서.
오빠 먹어. 맛있다며. 오빠 먼저야.
아, 여기는 진짜 맛있다.
정신 차려. 음, 빨갛게 했어.
바다장 안 하고요. 따뜻할 때 바로 드십시오.
네. 바로 먹어야지.
응? 먹어, 괜찮아.
소금. 우와. 오빠 이거 소금 보여? 안 보이지?
어, 보여, 보여.
보여? 짱이지? 오빠.
따뜻할 때 바로 드시죠.
오빠. 오빠. 상상 초월이야. 빨리 먹어봐.
나 입 좀 헹구려고.
상상 초월이야. 빨리 먹어봐요. 맛있게 먹어봐요. 엄청 어때요?
역시 안 하고요.
아니.
입에 넣자마자 이빨 들어갈 때 같이 이게 싹 없어져.
되게 보들보들하다. 진짜 맛있다. 나 이렇게 진짜 이렇게 보들보들한 거 처음 먹어봤다.
아, 너무 맛있어.
네. 맛있죠?
뭐가 제일 맛있었어?
말해줄 거야. 이따가 끝, 이따가 다 먹고 한번 맞춰보자.
안 하고는 빼고 얘기하자.
<laughs> 왜?
안 하고는 너무 세다.
닭 속을 졸여서 만든 닭뼈맛.
히. 귀엽다. 아, 귀여워. 당연하지.
맛있어?
난 아닐 거야.
여기서 먹었으니까 가서 고기 먹을게요.
<laughs> 진짜 디엠 보냈어. <laughs> 오빠 지금 가면 되나요?
파스텔라.
마도 넣고 되게 새우도 넣으셨대. 와. 음, 근데 왜 이래? 탱글탱글하지? 탱글탱글, 탱글탱글. 어, 진짜 맛있다.
응.
가고 싶다, 태양. 근데 사람 많겠지? 오빠가 전해볼래?
응?
뭐야?
선물.
<laughs> 뭐야? 뭐야? 이러고 어떻게 가?
자, 선물이야.
고마워. <laughs> 이거 어떻게 들고 가? 고마워, 오빠.
이거 나 오늘 되게 빡친 일이 있었어 사실.
또 부서졌어? <laughs> 또 부서... 어? 왜 저래, 쟤? 어머, 쟤 왜 저래? <laughs> 누가 그래놨어?
아까 옷 갖고 오다가 떨어뜨렸는데 응.
오빠가 떨어뜨린 거지? 오빠 잘못이지? 그럼 뭐라 할, 그럼 뭐라 할 말이 없잖아.
꽉 박았어.
오빠가 잘못했네. 이거 초코케이크야?
응. 초코에 초코에 초코야.
초코케이크야?
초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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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찌. 뚱뚱이.
진짜 귀엽다. 오빠 미안한, 어떡해. 나 아무것도 준비도 못했는데.